우리 삶과 신앙은 어떤 면에서 과학적으로 말하면 물리적 반응보다는 화학적 반응에 가깝습니다. 이 두 반응에 결정적인 차이가 있어요. 물리적 반응은 원재료를 알 수 있습니다. 물리적으로 어떤 결합이 일어나고 반응이 일어난 후에도 본래 그 재료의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화학적 반응은 전혀 다릅니다. 전에 있던 재료를 반응이 일어난 후에 알 수가 없어요. 서로 다른 물질이 되기 때문입니다. 가령 예를 들면 산소와 수소가 결합하면 물이 됩니다. 그러니 변화된 거죠. 완전히 다른 성질의 물질이 된 것입니다. 삶이 그렇습니다. 신앙이 그렇습니다. 뭔가 많은 것들이 섞여서 그것들이 서로 반응을 일으켜고 때로는 결합되고 때로는 분리되고 때로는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면서 무언가를 만들어낸 것이 현재 우리의 삶입니다. 그런데 본래 재료가 무엇이었는지 알 길은 정확하게는 없어요. 그래서 자신의 삶이 왜 이렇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는 사람은 이 땅에 단 한 명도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화학적 반응과 비슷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랬어요. 그들의 삶이 나중에 아름답게 변했거든요. 그런데 그들의 모습은 본래 형편이 없었습니다. 특별히 오늘 주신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의 두 부류의 실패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제자들이 다투고 있었고요. 또 하나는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할 것이라는 예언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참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삼 년이나 따라다녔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쯤 되었으면 그들의 삶이 많이 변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 예수님의 생각과 너무 동떨어져 있어요. 비슷하지가 않습니다. 방향이 완전히 달라요. 더군다나 예수님 내일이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야 하는데 오늘까지 제자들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형편없다 하더라도 뭔가 세월이 지나면서 예수님께 배우고 예수님을 경험하면서 성장하고 달라져야 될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 모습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참 이상한 게 있어요. 그건 예수님의 제자들이 정말 훌륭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이 한심하기 짝이 없었던 사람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까지 전혀 변화를 몰랐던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을 바쳤습니다. 가룟 유다가 있기는 합니다만 거의 모든 제자들이 다 목숨을 바쳤고요. 그리고 요한이 자연사를 했지만 그도 유배자가 되어서 살았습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절 이하의 말씀을 보십시오. 제자들이 형편없는 모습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제자들이 서로 다투게 된 이유는 알 것 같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직전에 예수님에게 일어난 세 가지 상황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는 예수님의 능력이 탁월했습니다. 예수님 같은 능력을 가진 사람이 그 땅에 없었잖아요. 두 번째로는 이렇게 능력이 탁월하신 예수님을 대중들이 적극적으로 지지했어요. 대중들의 지지도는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예수님께서 특별한 용어를 사용하셨는데 이것이 제자들에게 큰 관심거리였어요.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내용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달랐어요. 로마보다 탁월하고 우수한 나라를 세우는 것, 이스라엘이 그런 나라가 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셨고 그리고 이 탁월한 분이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하셨으니 우리가 그 나라에서 한 자리쯤 차지할 것이라는 예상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특별히 그 당시 분위기를 보여주는 말씀이 있는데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궁리하는 이유가 다음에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그러니까 백성들이 예수님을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당시의 기득권 세력인 대제사장들이나 서기관들에게는 예수님의 존재가 위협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거하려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 그 당시 예수님에 대해서 제자들이 예수님 왕이 되시면 우리 한 자리 차지할 거야, 그런 생각했음직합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찬물을 끼얹으셨어요. 이십오 절 이하의 말씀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같이 읽어볼까요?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아멘. 제자들에게 노골적으로 말씀하신 겁니다. 너희들 잘못 생각하고 있다. 너희들 틀렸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 한 가지 이상한 게 있어요. 왜 이 이야기를 누가복음이 기록하고 있는 걸까요? 누가복음을 읽어야 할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들도 아니고 예수님 살아계실 때 예수님과 함께 했던 사람들이 아니라 예수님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다음에 세워진 교회들의 교인들이었습니다. 그 당시 예수님의 제자들은 사도라 이름을 가지고 그 당시에 활동을 했는데요. 이 사도라고 하는 권위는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베드로 사도 그러면 예수님과 똑같다고 생각할 정도로 대단하게 여겼습니다. 사도들에게 그 당시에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이 의존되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이야기들, 제자들의 전에 한심했던 이야기들을 성경에 기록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사도들의 권위에 심각한 손상을 입힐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기록했을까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그것이 희망이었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 교인들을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들의 신앙이 얼마나 흔들렸겠습니까? 예수님 믿는 게 쉽지 않았어요. 다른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 다 손가락질해요. 저 이상한 사람들이다 그렇게 생각할 때예요. 그리고 박해가 일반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신앙이 흔들립니다. 자존심이 상합니다. 신앙의 자존심이 구겨지는 거예요. 나 예수 믿는 거 맞나? 나 예수님 믿겠다고 철저히 약속했는데 내가 이것밖에 안 되나? 왜 내게 두려움이 찾아오지? 왜 내가 흔들리고 있지? 모두가 절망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예수님의 제자들의 이야기는 놀라운 희망과 위로가 됐어요. 우리가 이렇게 위대하게 생각하는 저분들도 옛날에는 그랬었다. 옛날에는 저분들도 한심했고, 옛날에는 예수님을 부인했고, 옛날에는 예수님의 뜻을 알지 못했는데 주님께서 그들을 새롭게 빚어주셔서 저렇게 위대한 사도들이 됐다. 우리들도 지금 연약하지만, 우리들도 부족하지만 예수님께서 도우셔서 우리도 저렇게 아름답게 빚어주실 거다 하는 희망이 됐습니다. 사랑하는 성암 식구 여러분, 오늘 세례 받으시고 입교하시는 여러분, 우리 모두 신앙적으로 부족한 것 느끼며 삽니다. 신앙이 흔들리고요. 내가 예수 믿는 것 맞나 정체성이 의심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주님 앞에 부끄러울 때가 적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새롭게 빚어주신 주님께서 우리도 아름답게 빚어주실 줄 믿습니다. 베드로 이야기도 마찬가지예요. 삼십일 절 이하를 보면 충격적인 이야기가 나오죠. 말씀을 보십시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이 얘기를 듣고 굉장히 충격을 받았을 거예요. 나는 예수님을 가장 열심히 따르는 사람인데 예수님이 어떻게 이런 말씀 하실 수 있나 그런 생각하지 않았겠어요? 더군다나 가만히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이름을 두 가지로 사용하셨어요. 한번 확인해 보실까요? 삼십일 절과 삼십사 절 말씀을 보십시오. 삼십일 절에 보면 시몬아 시몬아라고 부르셨어요. 그 다음에 사탄이 너를 유혹하고 있다. 그런데 넌 넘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그러면 베드로라는 이름으로 다시 부르셨으면 뭔가 희망적인 말씀을 하셔야 되는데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걸까요? 중간에 그 답이 있습니다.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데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베드로의 이야기가 이겁니다. 너 나중에 형제들을 굳건하게 하는 사람이 되라. 그러니까 베드로가 나서기를 주님 저 목숨 내놨습니다. 주님 옥에 가시면 저 옥에 같이 갈 겁니다. 주님 죽으시면 저도 같이 죽을 겁니다. 그러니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랬는데 예수님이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무슨 말씀입니까? 그게 네 실존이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의심한 건 아닙니다. 베드로의 마음은 정말 그래요. 예수님 옥에 가시면 나도 가겠습니다. 예수님, 사람들이 죽이면 나도 그 자리에서 함께 예수님과 생명을 내놓겠습니다. 그 이야기는 맞아요. 그런데 그게 실존은 아니에요. 생각은 그렇지만 실존은 두려워서 예수님 모른다고 세 번 부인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알려주셨습니다. 너도 예외 없이 연약한 존재다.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그런 말씀을 하시기 전에 아주 특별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말씀의 위치가 중요한데 한번 내용을 보십시오. 제가 표를 만들어 봤는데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는 제자들 사이에 누가 큰지 다툼이 일어났고 예수님께서 너희들 잘못됐다 지적하시는 내용이 나오고요. 그리고 넘어가서 이십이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에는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세 번 부인할 것에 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십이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 사이에, 그러니까 못난 제자들의 모습을 말씀하시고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할 것을 말씀하신 그 중간에다가 예수님께서 그것과 어울리지 않는 말씀을 집어넣으셨어요. 한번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인즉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아멘. 제자들이 이런 사람 될 수 있습니까? 위를 보아도 이런 사람 못 돼요. 누가 큰지 다투고 있었잖아요. 형편없는 제자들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맡길 수 있습니까? 베드로 어떤 사람입니까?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한 사람이에요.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맡길 수 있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위아래가 다 실망스러운 모습을 가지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는데 그들이 어떻게 주님의 나라를 일으켜 세울 수 있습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시잖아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실제로 그 일을 했어요. 그 한심하기 짝이 없는 사람들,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됐는데 거기서 누구 자리가 높으냐 그것 가지고 싸울 수밖에 없는 그 형편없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일으켰다고요. 예수님 심판대에 서서 법정에서 신문을 받고 계신데 그것 하나 이겨내지 못해가지고 두려워서 예수님을 부인해도 세 번씩이나 부인한 그 베드로가 교회를 책임지고 섬겼다고요. 예수님께서 그것을 예언해 주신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기서 가르쳐 주신 말씀은 이거예요. 내가 제자들을 놓지 않았다. 제자들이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일 때도 놓지 않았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할 때도 예수님은 베드로를 놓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이 어떤 모습으로 형편없이 한심하게 예수님의 뜻과는 거리가 먼 생각과 그런 방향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단 한 번도 제자들을 그 손에서 놓으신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 제자들은 비록 한심했지만 예수님에 대한 말씀, 그리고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 자신들의 실망스러운 순간, 한심하기 짝이 없었던 자신들의 모습, 이런 것들이 모두 버무려져서 예수님이 그것을 재료로 해서 빚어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름다운 일꾼들로 주 앞에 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때로는 주님을 실망시켜드립니다. 주님의 뜻에 합당하지 못해요. 거친 모습을 드러내기도 해요. 그리고 내 생각을 주님께서 알려주신 진리처럼 잘못 생각하기도 해요. 주님 앞에 때로는 신앙적 자존심이 구겨집니다. 이런 생각하잖아요. 그때 내가 그러지 말았어야 됐는데 왜 그랬을까?
어느 때는 나 예수 믿는 거 세상 사람과 다를 바가 없는 사람이구나 하는 느낌을 받을 때도 있어요. 주님의 기대와 먼 삶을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근데 주님은 그때도 우리를 놓지 않으셔요. 기억하십니까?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탕자 비유가 나오잖아요. 십이 절 이하의 말씀을 보십시오. 그 둘째가 아버지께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삼십 절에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설교 용어로 적당하지 않습니다만 이 둘째 아들 싸가지가 없습니다. 없어도 이렇게 없을 수가 없어요. 아버지가 멀쩡하게 살아계시고 아직도 건강하신데 내 상속 그거 내놓으라는 거예요. 그런데 받았으면 그래도 좀 사람이면 몇 년 살지, 몇 날 안 돼서 그것 가지고 외국으로 갔어요. 그런데요, 아버지는 그 아들을 놓지 않았어요. 가서 투자하다가 실패해서 돌아왔으면 어쩔 수 없는 일이다 싶은데요, 허랑방탕했습니다. 아버지가 재산 모으는 거 그게 쉬운 일인가요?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돈 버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이에요. 평생 동안 열심히 땀 흘려서 벌어놓은 거 하루아침에 다 날려버린 거예요. 더군다나 삼십 절에 큰아들의 얘기에 의하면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와 함께 삼켜버렸다 얘기를 합니다. 그 짓 하려고 아버지에게 상속받아서 가지고 간 거예요. 그래도 아버지는 그 아들을 놓지 않았어요. 이게 하나님 사랑이라고요. 우리가 부족하고 우리가 연약하지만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놓지 않으십니다. 믿으십니까? 이게 우리의 희망입니다. 우리가 다시 사-, 일어설 수 있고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종들로 설 수 있는 길입니다. 오늘 고난주간 시작이고 종려 주일이고 특별히 입교 받으시고 세례 받으시는 분들 계세요. 우리 모두가 한번 우리의 정체성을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 정체성의 첫 번째 생각은 이거예요. 예수님은 나를 끝까지 사랑하신다. 나를 절대로 놓지 않으신다. 그거 믿어야 이길 수 있어요. 그거 믿어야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총을 덧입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우리가 놓지 말아야 하는 이유가 그것에 있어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야 할 사람이에요. 나를 볼 때 예수님이 보여야지요. 우리를 볼 때, 우리 교회를 볼 때 하나님의 나라가 보여야지요.
그 사람들로 오늘 우리를 사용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셨다. 그 정체성을 다시 한번 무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모두 하나님께서 은총을 베푸실 때 그거 제대로 붙잡고 앞으로 나아갈 줄 아셔서 여러분들 모습, 모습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비춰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하나님 붙잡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저희들 압니다. 제자들을 놓지 않으셨던 그 주님께서 오늘 우리도 놓지 않으신 줄 믿습니다. 제자들을 빚어주신 주님께서 오늘 우리를 빚어주실 줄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힘입어서 우리 모두 하나님의 백성으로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여기 있고 하나님의 역사가 여기 있습니다. 그 은혜, 그 역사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고 주님 앞에서 희망을 가지고 오늘을 살아가고 오늘 이겨내는 믿음의 역사가 우리 안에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그렇게 형편없었던 제자들의 손을 붙잡아 주신 주님의 손이 있었습니다. 그 주님의 손이, 그 사랑의 손이 오늘 우리도 붙잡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 안에서 희망을 발견하고 주님의 자녀답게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암 식구 여러분, 살면서 너무 두려워하거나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주님의 사랑의 손이 여러분 인생을 붙들고 계시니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우리와 함께 하심이 오늘 예배하며 주님을 바라보는 주의 모든 백성들, 그리고 세례받으신 이강학 전민서 성도님, 그리고 입교한 지유리, 이도, 지후, 지호, 은빈이, 하유리, 윤슬이, 승윤이 이 모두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